매일 아침 한국경제.
에너지 정책 산업부서 환경부행 유력. 국정위 가닥산업지원 부처 아닌 규제 부처가 맞나? 산업부 에너지 정책실 환경부 편입 후 기후에너지부로. 걸면 걸리는 배임죄 신고, 상반기만 1260건 역대급. 1,000원 숍 다이소 기업가치 10조 육박. 3면에서는 규제부처로 가는 에너지 정책과 관련된 내용이 이어집니다. 에너지는 산업인데 환경 규제하는 부처서 관할하면 충돌. 80년 된 정책틀 개편 신중해야. 한전 등 에너지 공기업까지 관장. 실세 장관 힘받는 환경부, 산업부는 조직 사수 나서.
매일 아침 한국경제.